정말 모든 사람이 친형 같고 친오빠 같고 친누나 같고 친동생 같은 아주
사랑이 아주 넘치는 단체입니다.
정말 큰 다양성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외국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선교에 대한 아주 열정적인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 리더 누나가
많이 먹습니다.
네, 저는 홉스 YM 하면 전도 여행이 떠오릅니다. 그 이유는 단 한 번밖에 <laughs> 못 갔기 때문이죠.
홉스 YM의 자매들은
정말 이쁩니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빠른 인터넷이 아닌가 싶네요.
If you want to learn about the nations, then why don't you just come to Hoops YWAM? Si quieres aprender acerca de las naciones, llegado a Hoops YWAM. 你想了解列邦，来 Hoops YWAM. 열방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다면 홉스 YWAM만한 곳이 없죠.
맞습니다! 다음 학기를 위해서는 저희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이 우리 몸의 주인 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학기에는 해외에 나가는 지체들이 많은데 그 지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